현실로 닥아온 100세 시대. 당신은 어떻게 대비하십니까? 이제 장수 시대가 열렸습니다. 앞으로 웬만하면 백수를 누리고 살 것입니다. 하나님이 현대인들에게 주신 엄청난 축복입니다. 유엔이 제정했다는 새로운 연령 기준을 보세요. 80세까지는 중년 세대입니다. 나이는 오로지 숫자에 불과할 뿐입니다. 그런데 문제는 할 일 없이 장수만 한다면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? 앞으로 살아갈 30년 뭘 하면서 살아야 할까요? 결코 떡으로 목숨만 부지할 수 없습니다. 할 일 없는 인생은 참 비극입니다. 인생의 최대 행복은 하나님이 맡겨주신 신적인 목적을 이룰 때입니다. 하나님은 번성하라, 충만하라, 정복하고 다스리라 문화 명령을 주셨습니다. 이것은 사람을 지으신 목적입니다. 그래서 누구든지 이 목적을 벗어나서는 행복할 수 없습니다. 지난 11년간 뉴욕 실버 선교회는 확실한 인생의 비전을 심고 갖고 왔습니다. 여기에 실버 여러분들을 초청합니다. 100세 시대 앞으로 남은 30년 뭘 하시면서 살아가시겠습니까? 오십시오. 뉴욕 실버 선교 학교로. 그리고 함께 갑시다. 전 세계를 향하여.